너 인성 문제 있어?
최근 군 관련 유튜브 채널 중 매우 핫한 채널이 있습니다. 구독자 사십구만 명에 달하는 은하캠핑님을 필두로 이상사 클라스, 박중사, 진봉이, 깡민님 등 육군 제칠공칠 특수임무단 출신 다섯 명의 유튜버들이 모인 팀블랙 프로젝트. 다음은 구독자 이백사십일만 명에 달하는 피지컬 갤러리의 김계란님을 필두로 무사트팀의 이근대위, 미션 파서블, 로건, 짱재님 등 해군 UDT SEAL 출신 다섯 명의 유튜버들이 모여 만든 가짜사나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분들의 영상은 일반인이 따라하기 힘들고 베일에 쌓여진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 개개인의 능력과 양성 과정을 보여주기에 매 영상 조회수가 기본 몇십만 회를 웃돌 정도로 인기가 많고, 최근 가짜사나이라는 컨텐츠는 총 칠 부작으로서 한 달 누적 뷰 사천만 뷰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현재 유튜브에서는 이 특수부대의 시청자들의 관심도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현 장안의 화제인 육군 최정예 특수부대인 칠공칠 특수임무단과 해군 최정예 특수부대인 UDT SEAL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칠공칠 특수임무단입니다. 칠공칠 특수임무단은 육군 특수전사령부 소속 특수부대로 이십 년 현재 기존 연대급 부대에서 단급 부대로 격상했습니다. 수많은 특전사 부대 중 하나지만 육군 최정예 전투자원인 특전사 중에서도 선발해서 구성되었기에 특전사 중에 특전사라고 불려집니다. 이러한 칠공칠 특임단의 임무는 주로 육상에서 발생하는 대테러 상황을 담당하며 시가전 또는 건물, 버스 등 대테러 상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요인 경우 응징보복 외에도 전시에는 엑스파일이라는 특수 임무를 수행합니다. 맡은 바 임무가 매우 막중하다 보니 칠공칠 특임단의 정확한 부대 위치, 세부 편제, 규모, 부대 시설, 대원 개개인의 신상 등은 이 급 기밀에 해당하는 보안사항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외부에는 베일에 쌓인 칠공칠 특임단의 일원으로 선발되기 위해서는 선발 방식이 매 시기마다 계속해서 바뀌어 왔는데 가장 먼저 특전사가 되어야 합니다. 특전사가 되려면 먼저 특전사에 지원을 하고 합격을 하면 경기 광주에 위치한 특수전 학교에서 이십팔 주 훈련 과정을 통과하면 특전사가 됩니다. 특전사가 되면 이제 칠공칠 특임단으로 선발되는 여러가지 루트가 있는데 대표적인 두 가지 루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특수전 학교에서 막 임관한 인원을 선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루트는 흔하지 않으며 소수의 인원이 차출되어 선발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특전사로 군 복무 중 칠공칠 특임단 모집 공고가 떴을 때 지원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많이 가는 루트인데 지원을 하면 별도의 체력과 면접을 거쳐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특전사 자원을 선발을 통해 뽑았다면 칠공칠 특임단이 특전사 중 최정예 요원일까라는 건데 이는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칠공칠 특임대는 선발제도이기 때문에 굳이 칠공칠 특임단이 아니더라도 특전사 예하 여단의 칠공칠 특임대 자원만큼 최정예 자원들이 지원을 하지 않고 있는 자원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즉 칠공칠 특임단뿐만 아니라 특전사 예하 여단에도 최정예 요원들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칠공칠 특임단의 인원은 선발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개개인 모두 당연히 높은 체력을 가지고 있고 자체 퇴출 제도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능력 평균치는 예하 여단보다 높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발된 정예화된 칠공칠 특임단 대원은 미국의 델타포스, 프랑스의 지아이지엔, 영국의 에스에이에스 등 세계의 다양한 특수부대들과 연합훈련, 전지훈련, 위탁훈련을 함께하기도 하며 타국 전술사격 강사들에게도 많은 극찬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이천 년도 후반부터 청해부대, 아크부대 등 실전성 높은 성격의 해외 파병을 갔는데 이천십일 년 아랍에미리트의 왕세자가 한국 방문 시 칠공칠 특임대의 대테러 시범을 보고 감동해 파병을 적극 요청하였으며 칠공칠 부대는 이천십일 년 일월 아랍에미리트에 있는 아크부대 일진으로 파병을 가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인정한 육군의 자랑스러운 칠공칠 특임대는 육군 top tier 특수부대답게 온갖 장비들이 최신화되어 있으며 보급 또한 최고입니다. 칠공칠 특임대에서는 다양한 병기를 쓰지만 주로 사용하는 주력 화기는 스카엘과 권총은 제리코 구사일, 글록 십칠 등 많은 종류의 총기류를 도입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창설 후 부대의 존재 자체가 기밀사항이었던 적도 있었지만 최근 들어 비밀주의가 다소 완화되며 각종 매스컴을 통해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국제대회나 국제정상모임 등 중요 국가 행사를 앞에 두고 세계 각국 정상 앞에서 열리는 외부 공개 시범 행사를 펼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육군 내에서도 세계 각국 앞에서 보여줄 만큼 준비가 되어 있고 자신 있기에 선두에 서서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점을 종합해 보았을 때 제칠공칠 특수임무단은 명실상부 육군 일 티어 특수부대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해군의 대표 특수부대 UDT SEAL입니다. 해군에도 다양한 특수부대인 에스에스유, 유디유 등이 있지만 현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특수부대인 UDT SEAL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DT SEAL은 미 해군 네이비 SEAL의 모체인 UDT Underwater Demolition Team을 벤치마킹하여 창설한 부대이며 SEAL의 의미는 Sea, Air, Land를 칭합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육해공 전천후 부대를 뜻하며 주 임무는 적 해안정찰, 첩보 획득, 해상정찰, 내륙 기습 폭파 공작, 해안 장애물 제거, 기뢰 탐색 및 소외, 유격대 및 요인 호송, 특공대 철수지원, 침투 및 암살, 대테러, 경호 및 수중 파괴 등 육해공을 가리지 않은 임무를 수행이 가능하며 준장급 지휘관 부대입니다. 이러한 UDT SEAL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사 주간의 기초군사훈련과 육 주간의 지옥주를 포함한 특수전 기본과정을 받고 이 과정에서 살아남은 후보생을 대상으로 임관 후 특수전 초급반 교육을 받습니다. 이 교육과정 중 우리가 아는 대표적 훈련이 있는데 바로 지옥주와 생식주입니다. 지옥주 훈련은 일주일간 잠을 자지 않고 이십사 시간 동안 훈련을 하기에 매우 힘들며 대소변 같은 인간의 생리현상도 알아서 해결해야 합니다. 이런 지옥 같은 지옥주 훈련이 끝나면 일주일간 회복할 수 있는 회복주가 주어지는데 이 기간에는 부상 입은 곳을 회복을 못할 경우 바로 퇴교 조치를 당합니다. 자, 다음은 생식주인데 생식주는 밥을 안 주고 알아서 생존해야 하는 훈련 과정입니다. 유튜버 미션 파서블님께서도 영상에서 말씀을 하셨지만 대다수의 udt 출신들은 생식주가 지옥주보다 더 힘들다고 합니다. 정말 인간이 이걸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극악의 난이도를 거쳐야 하는데 매 기수별 평균 수료율은 약 사십 퍼센트 미만. 이 과정에서 살아남은 최정예 인원들이 하사로 임관하고 udt 실의 일원이 됩니다. 또한 유디티를 수료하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부분의 특전사는 양성을 목표로 하기에 자원을 한 명 한 명 양성하는 방식이지만 유디티는 조금이라도 의지박약이거나 불성실하거나 훈련 불가시 얄짤없이 퇴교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udt 인원으로 선발된 건 매우 어렵고 힘듭니다. 그렇지만 이런 극악무도한 선발 과정을 거친 udt 개개인 자원은 국가가 인증한 최상의 정예 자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발된 udt 요원들은 주로 청해부대에 소속되어 파병을 가며 아덴만 해역의 안전을 담당합니다. 이들의 공식 명칭은 소말리아 해역 호송전대 검문 검색대. 우리의 자랑스러운 청해부대 소속 udt 대원들은 수십 차례에 걸쳐 선원을 구조하며 해적 퇴치 임무 수행을 완료하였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덴만 여명작전, 한진 텐진호 구출작전도 청해부대가 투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랍에미레이트 군사협력단의 일원으로서 아랍에미레이트 특수부대 교육을 시키기 위해 파견도 되었습니다. 이렇듯 국내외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유디티는 우방국 선진 특수부대와 교류 및 연합훈련을 통해 최신 전술 및 장비, 노하우 데이터를 꾸준히 쌓았으며 대원 개개인의 최정예화와 부대의 발전을 위해 현재도 힘쓰고 있습니다. 당연히 장비 역시 칠공칠 특임대와 함께 특수작전 장비 분야에 있어 가장 민감하고 빠르게 대응하며 국내 최고의 장비를 사용합니다. 소총 같은 경우 독일의 명품 소총인 에이치케이 사일육을 사용하는데 이 소총은 현존하는 최고의 소총이라 할 수 있으며 미 델타포스, 데브그루 등 전 세계가 내노라하는 특수부대에서도 모두 이 소총을 사용합니다. 추가로 유디티만의 특별하며 차별화된 장점이라 하면 바로 무사트, Multi UDT SEAL Assault Tactics, 일명 무사트라 불리우며 유디티만의 고유 근접 전투 전술이자 무기 전술 체계입니다. 많이들 영상을 통해서 접해서 단지 나이프 파이팅으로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나이프뿐만 아니라 소총, 권총, 단검, 맨송 등 다양하게 있으며 모든 기술의 목적은 임무 완수에 있기에 작전 시 비효율적이거나 실전성이 떨어질 경우 과감하게 배제됩니다. 정말 최정예화된 자원으로 뭉친 유디티는 명실공히 해군 내 유디유, 에스에스유와 더불어 해군 일 티어 특수부대입니다.
자, 이렇게 현 유튜브 생태계에서 가장 핫한 육군의 최정예 특수부대 칠공칠 특수임무대와 해군의 최정예 특수부대 UDT SEAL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도 준비를 하면서 느꼈지만 칠공칠 UDT 누가 더 전투력이 높은지 우위를 따지는 건 중요하지 않으며 두 부대 모두 세계에서 내놓아도 세계 다른 최정예 부대에 뒤처지지 않을 만큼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최정예 부대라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두 특수부대 출신의 유튜버들이 더욱더 활발한 활동을 통해 대한민국의 특수부대 명예를 더 빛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